한 잔 어때?
그래, 응, 자, 야, 술병 좀 갖고 와라.
음. 요걸로 하면 되지.
네, 응,
요거 술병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끄고 하면 되지.
응, 자, 이거,
응?
자, 됐어?
들래? 까꿍! Come on, baby.
얘는 못하잖아, 아직까지.
Welcome. 아는 데까지만 해.
응.
음.
너 여태까지 뭐 했어? 어?
요거만 해. 음.
맨날 술에 처먹어, 그냥, 그렇게. 응.
어, 그러니까 항상 공부할 때 열심히 해.
나도 몰라, 그냥 하는 거야.
눈탱이 얻어맞지 말고. <laughs>
자, 준비됐지?
왜 너가 내 옆에 있냐?
아니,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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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응. 이렇게.
까꿍, 오늘 내 방으로 와. 응.
응? 아, 괜찮아. 가지라 그래. 준비되시면, 자, 가자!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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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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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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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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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때리네. 치킨에다 한 잔 때리네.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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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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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야, 그런 걸 해야지 말이야. 야, 장구 가져다 봐. 장구.
쉬어. 단장이 내가 하지 뭐. 어, 쉬어. 단장이 뭐라고?
아니요, 이거 누가 안 놓을 거예요. 이거 치우라고요.
나한테 이러라 말하지 마.
저게 덜 맞았나 저게. 씨. 갑시다.
저는 어, 고맙습니다. 저, 저는 이렇게 앞에서 우리 어디 어머나 아이고 영화권이야. 우리 셋이 영화 보러 가자. 아, 까꿍이야, 너랑 나랑 셋이 영화 보러 가자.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저는 그, 그래요. 우리 아침부터, 아침부터 시작해갖고 저녁에 또 저녁에 되면은 우리 단단히서부터 우리 점포로부터 물건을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저는 물건을 안 팝니다. 항상 공연 사주심에 물건 사주심에 공연료에 주심에 너무 감사해서 저는 공연만 합니다. 이렇게 계속 쉬지 않고 공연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시간대는 편안하게 구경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일도 어, 그냥 빈 지갑으로 그냥 몸만 벌떡벌떡 오세요. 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다 걸리면 나한테 뒤져요. 어, 그래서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네. 왜 그래? 또 무슨 욕을 먹으려고 그래? 응?
야, 봄비 하나 줘봐라. 봄비 하나 줘. 야, 봄비 하나 줘봐라. 야, 봄비 하나 줘봐. 야, 비를 뿌려야지, 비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봄비, 이은하의 봄비.
봄비라고 이 존만한 캬브레다 이 씨불레셔나.
봄비 맞으며 떠난 사람. 봄비 맞으며 떠난 개 같은 년아 잘 뿌려라. 그때 그날 그때 그날 야, 개 같은 년아 내 가슴에 남았는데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어, 어, 어. 더 뿌려 더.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이제 여기다 뿌려도 돼? 막 뿌려, 막 뿌려. 오늘의 시간, 오늘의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어, 어, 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이제 끝났어.
끝나, 끝났어, 나와. <laughs> 끝났어. 들어가 날로 쪄요. 이제 추, 감기 걸려요. 그, 자, 자, 지금부터는 우리 들레와 우리 전파리 오라버니와 자, 자 분위기 있는 라이브 노래 자, 몇 곡 올려드리고 오늘 자, 행사를 마칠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자, 버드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정말 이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단장님한테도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았습니다. 어.